일 점 십팔 버전, 일 점 십팔 버전, 와, 십팔 버전, 일 점 십팔 버전.
아, 네네네. 아, 저기 <laughs> 덕개씨, 덕개씨 십팔로 해주실래요?
네?
소수점 밑에니까.
일 점 일팔. 근데 십팔이 좀 더 입에 붙지 않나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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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팔이 더 입에 붙는데요 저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네네.
일 점 일팔 버전.
네, 일 점 일팔 버전이.
상어가 다섯 개네요.
네.
무슨 의미가 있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 그냥 배고픔을 채우기 위한 거예요.
뭐야, 설렜네.
<laughs> 그래서 여러분 드디어 일 점 일팔이 업데이트 됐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음 업데이트예요.
우재님 command 죽어 나가겠구만.
업데이트.
업데이트.
업데이트. 없다.
업데이트. 업데 업 업데 업데요?
별게 없다. <laughs> 네, 업데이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가된 것들이 있고, 어, 이번에 일 점 일팔에는 우리가 막 완전 기대했던 그 와든 이런 거는 아직은 없지만 아주 중요한 이제 Y좌표와 관련된 것들이 많이 바뀌었고요.
예. 예.
새로 추가된 아이템 뭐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도 한번 업데이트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 그냥 맛보기로 달라진 점이 뭐냐고 써있고, 경험치병하고 청금석하고 철륜갑을 디립다 많이 줬는데 몰라, 이거 해봐야 되지 않을까?
예? 어디서 쓰라고? 다슴. 나 찾았어. 안에 청금석이 있어. 모양이 뚜렷해졌어.
원래 있어. 원래 원래 있어.
아니야, 뚜렷해졌어.
원래.
뚜렷해졌어. 봐봐.
어, 그런가?
애가 명암이 약간
어, 그런 거 같다. 완전 무슨 상추처럼 생겼어. 몰라, 이거 뭐야? 뭐가 바뀐 거야?
틀리면 적게가 죽습니다.
어, 그러면 덕개를 일단 죽이고 틀릴게요.
난 왜요? 아!
<laughs>
난 왜요?
어, 몰라. 이 위에 이 뭐지? 여기 이렇게 쌓인 빨간색 부분이 벨벳 소재로 바뀌었나?
어, 뭐지? 아! 개소리 하지 마! 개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어, 이 위에 책의 글자들이 좀 바뀌었나?
강화를 해봐.
미안하다, 덕개야.
아!
<laughs> 일단 나도 강화를 한번 해보자.
강화를 했거든?
강화할 때 소리는 똑같은데?
모르겠어.
어? 알겠다!
뭔데?
인챈트 테이블이 반짝여!
에? 이게 뭐지? 아!
어, 미안. 미안해. 아니, 여기가 지금 밝잖아. 여기 어두운데 아니야? 밝아. 이게 인챈트 테이블이 빛이 나.
이게 원래 발광되는 소질이 아니지 않았나? 이게? 맞죠?
맞잖아! 뭐야, 저 아까 했던 말이 나 왜 뒤진겨?
우리 이게, 이게 야투가 지금 없거든요. 근데 여기가 지금 밝잖아, 이 공간이.
아, 오, 신기하다.
이것 때문인가 봐.
얘가 이제 자체 발광이 되는구나.
음.
이제 어두운 데서 우리 피브이피 할 때 이거 하고 있으면은 어, 덕개네 하고 후다다다닥 달려올 거 생각하니까 벌써 설레네 이거.
어차, <laughs> 어차피 인챈트 거의 밖에서 하잖아. 어두운 데서 안 하잖아.
그, 그게 문제긴 한데.
<laughs> 아무튼 네, 그러면은 맞췄으니까 이걸 타고 가겠습니다. 덕개 밀어줄게. 타봐.
와, 설렌다. 아!
<laughs> 덕개야 조용히 조용히 해. <laughs> 와, 칼같이 야투 주네.
와.
와, 여러분 드디어 여기가 지금 Y 몇이게요? 마이너스 삼십사예요 여기가.
아, 진짜요? 이제 마이너스가 됨?
음, 이제 Y좌표가 마이너스까지 생겨서 이런 안쪽 동굴이 생겼답니다. 이 다이아가 이렇게 널렸는데.
오, 신기하다. 와, 근데 광물이 진짜 널렸다.
그니까
야, 피브이피 더 쉬워지겠는걸?
피브이피가 쉬워질까?
어, 나는?
아, 어, 음, 그동안 또 재료의 차이였나?
어, 음, 어.
<laughs>
당연하지. 지금 보시는 물과 용암 지형은 대수층 지형임. 무슨 말이야?
뭐, <laughs> 우리 지구과학 때 이런 거 안 배운 것 같은데? 대수층 지형이다. 아무튼 멋진,
야, 대수층 지형이래. 야, 대수층 지형.
아무튼 멋진 자막.
어, 어, 대충, 대충 지형.
대수층 지형. 다단. 아니야, 아니야. 아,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Y좌표가 이렇게 돼 있고 더 내려갈 수 있어.
그래서 대수층 지형인가?
야, 더 내려가자. 일로 와봐.
더 내려가?
응, 덕개 더 내려가. 어?
뭐 없어? 어, 응회합니다.
응, 회암.
그, 그거 제가 벌칙 때 썼잖아요.
<laughs> 응, 다이아.
뭐 하세요? 아니, 곡괭이 어디서 났어요?
<laughs> 야, 여기 셜커 상자 있더라? 완전, 완전 몰랐지. 여기 이거 봐봐.
<laughs> 아니 씨, 그걸로 깔아놓고 씨, 저거 Y의 끝 이거 몇인데 이거?
<laughs> 이 밑에까지 파보라는 것 같은데 우리가. 저기 봐봐. 저기 앞에 뭐 보이잖아.
자, 아, 저기, 저기 리신이 있네. 정답을 적어주세요.
뭘, 뭘, 뭘.
몇 층이야 여기 누나? 에프 삼 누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에프 삼? 아이고, 저니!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십사인 것 같아. 여긴 육십삼이거든?
마이너스 육십사.
아니면은 덕개가 죽나요? 어.
아, 왜? 또 나야 왜? 마이너스 육십사.
제발.
<laughs>
그냥 죽이고 싶어서 죽이지 마라 너. 아!
마, 정답! 마이너스 육십사 맞아요? 맞아요? 육십사예요? 여기가 육십삼이잖아, 그치? 그럼 육십사까지가 된다고? 여기 밑에 한 칸이 더 되나봐.
오. 아 그러네.
어어어!
여기서 따져보면
<laughs> 육십삼이에요, 사예요? 그래서 정확히? 다시 말해주세요. 아, 육십사가 맞아요?
나 왜 죽은 건데?
오, 그렇구나. 어쩐다. 아, 아, 좀, 아, 탈선. 아, 간다, 옆으로. 우, 덕개 얼른와.
아 간다.
우, 간다. 와, 여기 동굴 봐. 헐.
뭐야?
올라간다. 밀기. 뒤로 가기.
아 안녕히 계세요. 반가웠어요.
<laughs>
다음 시간에 봬요. 덕개는 오늘 여기까지. 야 다시 밀어줘.
아마 저 카트랑 한 번 더 만날 거예요. 그럼 덕개 오는데 한 번 더 걸리겠죠? 뭐야 이게 other side 음반 추가가 됐다고 합니다. 덕개야 언제 와?
아니 보, 본인이 밀었잖아!
덕개야 지금 언제 오니? 기다리는데 다들 여기 앵무새가 몇 마리를 너 기다린 줄 아니?
아니 나 지금 잠깐만요. 중간에 스켈레톤이 때려가지고 탈선했어요. 혼자. 아 간다. 다 왔다. 앵무새야 기다려! 꺼져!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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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여기 이제 여러분 이런 Other Side라는 새로운 음반이 또 추가가 됐대요. 여기 이제 이 monster spawner 같은 데서, 이 monster spawner가 아니 이 앵무새 spawner구나.
뭐야 앵무새 spawner네?
네, 아무튼 이 음반을 가지고 한번 들어보러 가겠습니다. 야, 일로와. 에? 야,
예? 여기서 들어요?
여기 지형 쩐다.
여기, 여기 좀 음산한데 여기서 들어야 돼요?
아니 음산하긴 한데 와, 씨, 이 기둥 봐.
와 점유석 봐! 와 점유석 미쳤는데?
여기가 Y 몇이야? 와이 육. 와우.
와.
와, 이런 동굴이? 헐.
야 이제 다들 여기까지 와가지고 점적석 지형 쩐다.
그래, 너 맨날 그 영상에서 너 말이야 점유석이라고 하더라?
어.
종류석하고 점적석 합쳐서? 점유석이란 단어는 없어요. <laughs> 어디 저기 내가 그래서 찾아봤거든?
저 미쳐버릴 것 같아요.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점유석 치니까 어디 사는 정유석 씨가 자꾸 검색돼.
<laughs>
점유, 점유석 씨는 없고 정유석 씨가 자꾸 검색되더라.
아니 저 너무 저 저 너무 힘들어요.
<laughs>
너무 내 제 뇌가 계속 버무려져요. 둘이서.
종류석하고 점적석이에요. 알았죠?
네, 와 점적석 지형이다.
네, 그리고 여기 또 셜커가 있는데 뭐야 이게 충성 쓰리는 뭐야? 충성, 충성, 충성.
충성? 으깍 끄 끄 조용히 하세요.
뭐야?
야,
이거 충성. 오, 돌아온다.
어, 충성, 충성.
야, 충성도가 높네.
네, 이게 이걸로 이제 저기 종유석을 맞추면 종유석이 떨어지는데 여기서 죽으면 미션 클리어돼요. 그럼 빨리 이거 철용갑을 뺄게요.
아, 진짜 됨?
아, 덕개야 못 맞추면 못 맞추면 안 되지.
돌아와.
덕개야 서 있어봐. 아니면 내가 서 있을게.
어.
네가 맞춰볼래?
아, 오케이, 오케이. 너 거기 서 있어봐. 거기 거 오케이.
떨어지면 알아서 맞아볼게. 아니.
아니, 중에서 개어렵네.
<laughs> 더럽게 못 맞추네 진짜. 어, 됐다.
어, 맞췄다!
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맞아! 오! 기분이 좋네. 한 번 더 하실?
뭐야 여기? 그럼 내가 가서 너 해줄게. 자, 갑니다. 이야! 아, 쉽지 않네.
아, 뭐?
이야! 이야!
어, 맞췄다! 온다!
온다.
아. 그걸 찔리면 왜 나한테 뭐라 그래!
아유씨, 아유씨. 나 셀프도 한번 해보자. 이야!
야.
나온다, 나온다!
오!
아! 여긴 안 되고요.
야, 얘네가 떨어지는 그 각도가 있네.
좀 이쪽, 이쪽으로, 이쪽, 이쪽, 요거, 요거, 딱 요거다. 가자! 오! 오!
내가 맞! 아!
아니, 왜, <laughs> 왜 얘가 죽죠? <laughs> 나, 나도, 나도, 나도. 나 셀프도, 셀프도. 자, 간다. 호! 안 될 것 같아. 호! 됐다.
오! 어, 저게 안 돼?
호! 됐다, 진짜. 됐다.
온다!
호! 아! <laughs>
야, 꽤 재밌다, 이거.
야, 이거 재밌네. 어.
야, 꽤 재밌는데?
네가, 네가 먼저 가.
아!
<laughs>
오, 야, 잠깐만. 오, 오, 오.
오!
여기도 지하에서
아! 다시.
저걸 왜 죽지?
오! 오!
참을성을 기르시고 점프를 뛰세요.
아, 탁! 됐어. 뭐야 여기. 와우. 이 동굴 지형, 포자 지형. 야, 쩐다 여기 지형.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쟤 뭐야? 야, 얘 봐봐. 쟤. 쟤 봐.
신났나봐.
아, 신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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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랑.
<laughs>
이거 봐, 이걸 줬어. 무슨 의미일까?
뭔, 뭐야? 가위? 가위 뭐야? 발광덩굴, 켈프, 휘어진 덩굴, 늘어진 덩굴을 가위로 잘라내면 더 이상 자라지 않습니다. 자, 구리 위로 와서 테스트해보세요. 여기 구리 위거든요? 아, 오, 겁나 빨리 잘라.
오, 자라난다.
잘라.
잘랐어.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끝에가 더 이상 자라지 않네.
개 자라는데요? 나 왜 계속 자라? 나만 그래? 아니, 이거 봐.
뭘, 뭘.
봐봐.
아니, 가위로 우클릭을 해야지 왜 부...
아, 우클릭을? <laughs>
<laughs> 좌클릭은 진짜 선 넘지 않았냐 진짜. 너 가위 안 써봤어? 아 진짜 너 양 안 잡아봤어? 아 진짜 미치겠네. 가위 가위
아니 당연히, 당연히 어? 딱 그 요렇게 딱 자르면 어?
<laughs>
안 자란다 해야지. 어?
진짜 덕개 레전드다.
아니! 이것들 이거 아니 가지치기 몰라요? 가지치기? 아니 진짜 어이없네.
덕개씨 왜 그래 진짜. <laughs>
아니 가지치기 몰라요?
덕개씨 왜 그래 진짜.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진짜 개웃겨. 어 왔다. 아 네. 아무튼 그렇게 하는 거고요. 뭐야 저 뒤에 저 미친 기둥은. 아무튼 여기도 새로 추가된 목초지라는 지형이래요.
뭐야 저건. 아니 이 아이들을 왜 묶어둔 거예요?
걔네 이따 볼 거야.
아 그래?
어.
가만히 있어.
<laughs> 걔네 어.
미안해.
여기 이제 목초지라는 지형입니다, 여러분. 이 위에 드넓은 초원.
아 목초지.
이게 원래 산 위쪽은 다 약간 돌이거나
드넓은 초원. 어 거의 용암 막 우르르륵 하고 막 그 광물 있고 어 소들만 있고.
어, 돌 지형이거나 막 눈 쌓여 있거나 어 그랬잖아. 근데 이렇게 목초지, 약간 넓은 초원인데 높은 고산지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대요.
어.
약간 제주도 보는 느낌?
여기 이게 그 다큐멘터리 보면은 염소들이 여기 절벽 끝에 매달려 가지고 맨날 그 소금 처먹 아 소금 먹고 있거든요.
<laughs>
그 옆에 붙어 가지고.
<laughs> 아, 네.
그거 먹다가 죽는 애들 있더라고요.
저게 약간 성산 일출봉이고 여기 약간 제주도 오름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여기 이제 기본적으로 뭐 잔디나 이런 키 큰 잔디들, 그리고 데이지 뭐 이런 수레국화 뭐 이런 꽃들이 낮은 확률로 벌집까지 이렇게 생성이 된다고 합니다.
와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여기.
그리고 여기는 이제 뭐 주민마을 같은 것도 또 생성이 될 수 있다고 하고요. 저희 바로 옆에 주민마을이 붙어있기 때문에 가보자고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저희가 이 새로운 주크박스로 음반을 재생하면은, 너 그거 알아? 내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탑쓰리 영화 중 하나인데 <laughs>
뭐죠? 어. 정답 타이타닉? 저작권 저작 저작권 언 저작 저작권.
네, 나나 다다다다단다 이런 노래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출 아 <laughs> 애들 춤추는 거 개귀엽네.
다다다다단다 다다다다단다 다다다다단다. 네, 이 노래가 새로 추가된 거고요. 여기서 하면은 방금 봤다시피 이 Sound of Music이라는 주크박스로 음악을 틀어 목초지에 활기를 불어 넣으세요 라는 새로운 도전과제.
음.
아무튼 새로 추가된 음반까지 이렇게 만나봤습니다. 어? 해가 지고 있네요. 가볼까요? 마을로. 아기 주민은 더 이상 공격을 받지 않는다 라는 주제입니다. 일단은
그 되게 뭐야 애들이 선량해졌네.
한번 봅시다. 일단 애기 주민을 여기 일단 만들어 볼게요. 주민을 따닥 설치하면 되겠죠? 됐다. 애기 주민.
그러면 우리도 못 때리는 거예요?
아니지. 우린 때리지. 근데 몬스터가 공격을 안 한다는 소린가 봐.
어.
해볼까?
그래? 근데 파괴수는 생성하면 우리가 파괴당할 것 같은데?
너가 뭐 할래? 변명자.
소환사 생성해 볼게.
그러면은 그래, 너부터 해봐.
간다 소환수.
아, 아, 저기 저 촬영 중이거든요.
아! 골렘이 생각보다 강했습니다.
저희 저기 저희 촬영 중이라 방해 좀 하지 말아주세요.
저 저희 지금 좀 바쁜데. 잠깐만. 오 애기 주민은 공격을 안 받는 것 같아. 아 아파.
흠. 애기 주민 공격 안 받는 거지 이거?
안 받는 것 같은데? 아니 봐봐 안 때려 애들이. 아!
그런가? 변명자.
얘들아 나와서 빨리 너희들의 애기를 지켜 얘들아.
그래. 그러네. 애기 주민 안 쏘는 것 같긴 하다. 안에 있는 주민 이미 죽었잖아.
어. 애기 안 때려 지금.
관심도 없어. 그냥 쳐다만 봐요. 보죠. 방금. 음, 상도덕이 생긴 건가요? 얘네가?
어 상도덕이 생겼네요.
어휴.
근데 그 애기는 안 건드리고 이 마을에 있는 어른들을 다 죽이면 애기들은 무슨 의미로 살아가는 거죠?
이 마을은 망해.
이 이게 더 잔인하지 않나요? 애기들은 무슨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란 거죠?
어, 일단 도망갑시다, 우리. 예, 더 이상 공격받지 않는다. 자, 주민과 함께 올라갑시다.
주민
주민 올리기! 우후!
당신은 저희와 함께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 갑시다!
출발!
올라간다. 거의 다 왔다. 다 왔다. 오!
예.
야하! 도착. 세 명 다 사서가 됐다. 여기 오자마자. 미쳤다.
어 어 저 조용히 해야 돼. 사서 선생님 화내실라. 한 놈은 없애야 되겠지?
<laughs> 너랑 나랑 통했어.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 어, 여기서 그 주민과 거래를 하면 새로운 도전 과제가 생겼다고 합니다. 최고의 거래.
최고의 거래군요.
최고의 거래. 건축 높이 제한해서 주민과 거래하세요. 저희가 지금 몇인지 아세요, 여러분? 삼백이십이, 삼백이십. 여기서 사람이 떨어지면 죽어요.
아 죽어! 진짜 죽어요! 물 물 물 물 물 물 물 물!
언제까지 떨어져? 오케이. 엄청 오래 걸리죠? 떨어지는데도. 이백오십육에서 삼백이십까지 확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수현님 그거 덜 올라가셨는데?
어? 그러네. 양 데리고 삼백이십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수현님 다시 찍으세요. 삼백이십까지. Y좌표 확정될 때마다 다시 찍으세요. <laughs> 지금 채팅에서 욕하셨거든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여기서 지금 물락 하나, 불사의 토템 하나가 있는데 저는 물락 하겠습니다. 그리고 덕개님 불사의 토템 여기 더 드릴게요. 여기.
난 물닭 따위 안 해!
어.
아, 부활!
올, 난 물락 성공해본다 이거. 어? 뭐야? 어?
어? 어때?
어, 덕개야! 뭔지 모르겠지만 도전과제를 깨버렸어.
어.
물락은 망했고 몰래 꽁쳐놨던 불사의 토템으로 살았는데 이거 뭐야? 그, 와, 이런 게 있네. 세계 맨 위에서 아래쪽까지 자유낙하하고 살아남으세요. 여기가 마이너스 육십삼이거든요? 그러니까 저, 어, 여기서 여기까지 뛰어내렸는데 살면 이런 도전과제가 또 새로 생겼네요.
맨 위에서 여기까지 오라고? 와, 대박이다. 동굴과 절벽.
되게 의도치 않게 깨버렸잖아. 어떡하지? 가자.
지, 지옥도 가야 돼?
몰라, 이게 있으니까 가봐야지. 우왕. 우왕, 우왕.
발전 과제.
광산수레.
타세요. 밀어드릴게요.
우왕.
출발.
아, 탈 필요 없어, 덕개야, 여기야.
뭐야 씨.
<laughs> 어, 스트라이더 타라는 건가 봐.
뭐야 씨.
스트라이더. 나 앞에 있는 애 타고 간다. 덕개야, 네 스트라이더 내가 데리고 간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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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떻게 가?
내가 두 마리 다 사랑해.
아! 어, 됐다.
어, 탔네? 대박, 가자. 얘를 데리고 일로 가래. 왔다. 여기가 이제 overworld래요. 네더가 아니고.
애기야 좀 제발.
<laughs>
아따가.
애기가 엄청 좋아해. 여기서 이거 뭐 하는 거지? 뭐야 이거?
고향 같은 편안함.
오, 스트라이더를 타고 overworld에서 뭐야 이거? 한번 볼게. overworld의 용암호수에서 스트라이더를 타고 멀리 이동하세요. 이게 오십 칸 이상 스트라이더를 타고 가면 이렇게 된대요. 근데 뭔가 더 빨라진 것 같은데? 오!
어디가?
오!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요? 어우, 엔드!
뭐야?
끝났나봐. 우와. 와, 여기 지형이 왜 이래?
어, 뭐야 여기?
아니, 정글인데 산.
정글 사이에 되게 그, 그 저희 옛날 그 호랑이 나올 것 같이 생겼어요.
우와. 오, 진짜. 와, 대박이다.
산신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여기 용암도 흘러. 미쳤나봐.
무슨 지형이야 여기는?
몰라.
정글은 아닌 것 같은데?
우리가 서 있는 데는 정글이야. 근데 바로 옆에 저기는 산이고.
되게 대한민국 같이 생겼다.
<laughs> <laughs> 뭐지? 되게 진짜 우거졌네. 아무튼 여러분, 이게 일 점 일팔이었습니다. 어, 그래도 뭐 업데이트 치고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담겨 있어가지고 저희는 재밌게 즐겼어요.
어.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이런 미니게임적으로 사용할 만한 요소도 되게 많은 것 같고요.
어. <laughs> 이 자식! 이 자식 죽어라!
이 자식, 이상한 자식아!
이 자식! 이 자식! 이 자식!
안 돼!
이 자식!
우후!
이 자식!
이야기!
어, 내 거 어디 갔어? 내 거 어디 갔어?
아! 아!
내 거, 내 거 본 사람? 내 거 본 사람? 아, 자, 아, 자, 아!
이걸 사네.
잘 있어라. 난 간다.
네, 아무튼 여러분들도 저희가 영상에서 보여드린 뭐 재밌는 추가 사항들과 꿀팁들로 한번 즐겨보시고 일 점 십구가 더더욱 기다려지는 약간 쉬, 잠깐 쉬어가는 업데이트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도 사실 마크 하면서 Y좌표랑 이런 것들이 바뀐 거는 진짜 드문 일이거든요, 이거?
어, 그러니까 좌표가 더 추가된다? 오, 상상도 못.
어, 나 이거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 정도의 업데이트를 한 거는 마크가 앞으로도 더 발전할 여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
마크 forever, 마크 forever!
아!